너무 많이 꺾어도 안 돼. 살짝만, 살짝만 보다가 그 사이에. 오, 된 것 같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당신 천재야. 예! 오! 느낌 좋은데? 오! 좋아! 역대급이야. 예! 하이파이! 좋아. 하이파이! 오! 자, 이걸 뭐라 그러나? 그렇지. 야. 이걸 보고 뭐라 그러나? 스테어츠. 잘 보고. 오, 느낌 좋아. 와, 이번에도 느낌 뺐어. 오, 괜찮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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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하이파이브 하고, 하이파이브 하고. 아빠랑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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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한번. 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휘다, 휘다, 휘다. 중간 간다. 그렇지! 오! 오, 좋아. 하이파이, 하이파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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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이제 아빠로 가보겠습니다.
내 귀한 사람아.